수케이스.
HUASM의 아이폰 파이브 프리미엄 카드 지갑형 다이어리 케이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품 색상은 베이지 색상이고요. 제품 안쪽에 보시면 핸드폰을 끼울 수 있는 곳이 금속 프레임과 천연가죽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튼튼해 보이고요. 핸드폰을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핸드폰을 옆으로 살짝 밀어 넣어주시면 되고요. 남은 핸드폰 밀림 방지대도 안으로 말아 넣어주시면 됩니다. 제품에 맞게 제작이 잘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옆쪽에는 카드 수납 공간이 있어서 카드를 수납하실 수가 있습니다. 카드가 부드럽게 잘 들어가고요. 핸드폰 케이스 안감은 코오롱 샤무드 소재로 내구성과 투습성, 통기성이 좋은 소재인데요. 네, 부들부들하고 부드러운 느낌입니다. 제품의 커버 상단과 하단에는 마그네틱 자석이 내장되어 있는데요. 커버를 닫으실 때 잘 닫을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잘 열리지 않을, 않게 제작이 되어 있고요. 핸드폰 겉면을 보시게 되면 백 퍼센트 handmade 제작이 된 천연 소가죽 제품인데요. 굉장히 가죽의 질감이 부드러운 느낌의 가죽이고요. 핸드, 손에 감기는 느낌도 굉장히 좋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전면 스피커홀이 있어서 커버를 닫고 통화가 가능하고요. 뒷면도 마찬가지로 천연 소가죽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사용할수록 멋스러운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상단에는 카메라 구멍도 잘 제작이 되어 있고요. 마감 처리도 굉장히 견고하게 잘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